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타임 토마입니다. 방금 전에 이 상황, 어제 제가 좀 겪었던 상황인데 잠깐 좀 일이 있어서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잠시 차에 문을 잠가놓고 좀 한숨 잤어요. 일어나서 내리는데 이 비몽사몽간에 차를 안에서 스마트키로 잠그고 그냥 여니까 이 도난 모드가 된 거예요. 그러면서 차에 락이 걸려버렸습니다. 스마트키도 안 먹는 상황, 그런 상황이 발생했었거든요. 주변에 있는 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했더니 차를 견인해서 가져오라는 거예요. 사이드 브레이크도 걸려있고 안에서 또 시동까지는 아니지만 배터리 on 상황이었거든요. 사이드 브레이크가 걸려있는데 그걸 또 견인을 하려면 대형 차가 들어와서 들어야 되잖아요, 차를. 그러니까 이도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, 이게 보면은 요게 캡이 씌워져 있고요. 스마트 키를 딱 따보면 이런 키가 나오잖아요. 이 키를 열고 싶어도 이 캡이 씌워져 있어서 못 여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좀 많이 찾아봤어요. 저와 같은 사례가 있는지 좀 검색을 통해서 찾아봤는데 분명히 있을 텐데 어떻게 하나도 그런 게 안 올라와 있는 거예요. 해결했다는 그런 리뷰라 그래야 되나? 후기 이런 게 하나도 안 올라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당황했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기저기 수소문 해가지고 이걸 따는 법을 배웠어요. 저와 같은 사례가 아니어도 뭐 배터리가 문제가 생겼다거나 아니면은 스마트 키에 배터리가 또 다 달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키가 안 먹을 수도 있는데, 그런 상황, 여러 가지 상황에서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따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한번 요걸 이용해서 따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. 여기에 이걸 열면 이쪽에 요거를 캡을 꽂을 수 있는 그게 있어요. 그걸 갖다가 빼면 돼요. 이렇게 드라이버나 아니면은 요런 그 키로 고리를 열 수 있는 그런 홈이 있어요. 그걸 눌러서 캡을 이렇게 빼면은 키 뚜껑이 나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열면 돼요. 간단하죠? 이렇게 열면 돼요. 이 도난이 자꾸 걸리네. 네, 이렇게 열면 됩니다. 이 캡을 꽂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꽂아야 돼요. 이렇게 열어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꽂아야 되고 이렇게 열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이쪽에 홈을 이용해 가지고 이 키를 넣어서 이 캡을 빼거나 아니면 여기를 집어넣어서 캡을 꽂거나 그렇게 해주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는 시동을 켜야 되는데 아마 시동이 그냥 걸리진 않을 거예요. 저 캡을 통해 가지고 차문을 열었을 때 그냥 시동이 걸리지 않을 겁니다. 그때는 브레이크를 밟고 키로 이렇게 걸어줍니다. 키로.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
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배터리가 좀 약간 맛이 갔을 때 있잖아요. 그때도 이 스마트 키를 버튼을 눌러 가지고 시동을 걸면은 걸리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시동이 좀 안 걸린다 싶으면 요걸로 한번 걸어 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와 같은 일을 좀 겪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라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